2주 정도는 최소한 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치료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저절로 호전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스윙할 때 골프채와 손과의 마찰도 있고 그립을 할 때 너무 힘을 세게 준다든지, 오늘은 골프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병원에 많이 내원해 주시는 경우는 골프를 배운 지 이제 얼마 안 됐거나 골프를 일주일 내내 그렇게 치시는 분들, 아니면 골프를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골프를 자주 치고 열심히 치다가 손이 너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골프채를 잡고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스윙할 때 골프채와 손과의 마찰도 있고 그립을 할 때 너무 힘을 세게 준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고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립을 세게 잡고 힘도 많이 준 상태에서 치는 경우가 많아서 손에 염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프 치고 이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제 통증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손가락통증이 있겠고요. 손가락통증은 손가락 힘줄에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통증이 되겠고, 두 번째는 이제 손목통증, 골프를 치다가 손목이 꺾이거나 뒷땅을 치거나 해서 손목이 아파서 손이 저려서 오시는 분들도 있겠고, 아시다시피 골프 엘보우, 엘보우 쪽에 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엘보우 쪽 신경이 자극돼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골프 스윙을 하면서 갈비뼈 골절이 돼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옆구리 통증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목통증으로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부위마다도 치료 방법과 기간이 좀 달라질 수 있겠고, 목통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주사치료나 아니면 교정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고 있고, 팔꿈치 통증 같은 경우에는 주사치료나 충격파 치료, 고강도 레이저 치료 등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통증 같은 경우에는 체외 충격파 치료와 수액 치료, 고강도 레이저 치료 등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있고, 손목 통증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보통 아파도 계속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복합 치료를 통해서 빠른 시일 안에 통증을 호전시키는 치료를 받는 것이 이런 분들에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골프 치고 난 다음에 근육을 많이 써서 단순히 근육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라면 치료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저절로 호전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골프를 칠 때 찌르는 듯한 통증, 아니면 손이 저리거나 손이 너무 부어 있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다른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치료한 동안에는 골프를 한 2주 정도는 최소한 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골프 그립을 너무 세게 잡는다든지 힘을 준 상태에서 스윙을 한다든지, 그리고 골프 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지 않고 골프 스윙을 하는 그런 습관은 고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골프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